아, 아 먹혔어.
가자, 가야 돼. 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.
이분이 좀 딸리긴 한다. 나이스.
잘했다.
우와.
저렇게 한 명이 빠져주면 공간이 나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뒤에 한 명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. 열정, 열정, 열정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어, 공 건드려가지고.
어, 괜찮으세요?
하나 교체. 아이고. 도구. 근데 공이 좀 잘 돌리긴 한다.
어.
아이고. 우리가 슬슬 힘 빠졌어. 터치, 터치. 좋아, 좋아. 터치래, 터치.
도영 준비, 도영 준비.
오십오 분에서
바로 슈팅, 바로 슈팅. 너 뛰어나갔나?
근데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두명 거기로 나가! 동이 들어가, 동이 들어가.
칠 대.
어. <coughs> 근데 우리만 어, 어. 근데 우리만 몸터 지키면 뭐해?
어, nice keep, nice keep. 그래, 이게 낫다 근데.
열한 명 있어야 돼. 알잖아. 수고했어.
나이스. 아, 물 젖어야 어떻게 먹힌지 못 봤어.
아, 그게 더니가 오 미터를 하래.
튀어나왔어?
했어. 근데 슈팅하기 많이 나오잖아 그러면. 근데 창순이가 잘 막았는데 그 리바운드 볼이 약간 주몽이랑 창순이 사이 애매한 곳에 가버렸어.
한 명 잡고 있어.
너도 돼!
어, nice keep, nice. 코너, 코너. 상대도 많이 벌려주시던데.
코너 할 때만.
아까 몇 시? Nice, nice. 킵 나왔다, 킵 나왔다.
그건, 그건 우리가 잘했어.
어, 나이스.
연아 good.
좋아, 좋아. 끝까지 사람 보고.
왜 왜 왜 용수형 다 튀어나가. 다 튀어나가면 안 되지.
오, 와.
수비 튀어나갈 사람이 콜해줘. 나머지 뒤 지켜.
사오, 사오 빈다.
멀리 사오 봐야 돼.
어, 도영 good.
참 얄밉게 잘해 저런 거.
찍고, 오케이. 온다. Good. 반대. 반대 재성. Nice, nice.
아, 나 너랑 이 대 일이 너무 아깝다. 대성. 내 다리, 다리가 풀려가지고.
어.
너가 주고 뛸 거란 거 알고 있었지만.
야. 나이스, 어, nice 킥, nice 킥. 힘들 말해. 어, 나이스 패스. 아, 까비, 까비.
올 줄 몰랐다 재성이 형.
사람 계속.
Good! 대성이 준비하자. 힘들면 바로 나와. 대성이 준비돼 있어.
킴 나왔다. 킴 나왔어.
근데 하프라인 뒤 슛 안 되잖아.
돼, 돼, 돼.
그래?
상관없어. 어, nice 킥, nice 킥.
도영이 골대 앞에, 도영이 골대 앞에.
어, 나이스 형. 킴 나왔어.
형 키퍼 나, 키퍼 나, 키퍼 나왔어. 다운 옆에.
Nice.
지금 나올 사람 잠깐 나와. 재성 good. 이거 좀 해줄래?
들어갈까요?
도영이가 곧 나올 것 같고.
오케이 오케이. 어떻게 나오는지는 안 보이네.
어,
아, 네.
어, 그냥 공만 잘라놔.
음, 오케이 오케이.
누르면 한번 터치하면 돼.
아하, 오케이 오케이. 확인 확인.
이 형은 형 밤에 해야 돼. 시원하게. 약간 가을 가면 깡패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.
아,
아유.
그냥 대성이 잡아줬어야 돼. 아니야 아니야.
집중, 집중, 집중!
도영아 안 해도 미안해하지 마. 세게 미안해 안 하면 안 돼.
와, nice.
연호 터치해야 돼.
아유.
나 반대.
준비돼 있어 교체.
자, 내려서 내려서 내려서.
중앙 올라가. 어우! 형 나이스 패스. 좋았다 이건.
야, 두 명 있으면 우리가 빌드업 어떻게 해? 길다 길다.
연호 good.
까비 까비.
창수 나이스 킵.
이 대 일, 이 대 일, 이 대 일.
천천히 해도 돼요. 천천히 해도 돼요. 다운이 열어주고. 다운이 마무리해. 아유, 다운이 마무리하지.
좋아 좋아. 시간상 막공인데.
공이랑 맞아.
진짜 정확한 시간이 몰라. 그래가지고.
우선아 빨간 반스 다 보여요. 안에 들어가는 거 사람.
로테 돌린다.
도영 붙어.
돌리면 자리 지켜.
아유.
아우. 아, 연아 패스 좋았다.
대성아 잘했어. 대성아 잘했어.